아, 드디어 촬영이 끝났습니다. 예. 네, 오늘 칠월 칠일 어, 지금 저녁 대충 한 열 시쯤 됐는데요. 이제 갑작스럽게 비가 와가지고 이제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오늘 이제 첫날부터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준비하고, 오, 내 얼굴이 없네요. 준비하고 이제 오늘 첫 촬영을 했는데, 음, 아주 뿌듯하게 촬영을 마친 것 같습니다. 어, 아침 오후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옷도 거의 다 젖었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예, 예. 여기 보여요? 이거 마이크 음량 니 여기 최대로 찍은 거?
아, 저 원래 발성이 좋아가지고.
네, 숙소에서 보자.
오케이.
아, 네, 오늘 이제 이박 삼일에 이제 촬영을 오늘 첫날 이제 세준이가 먼저 이렇게 셀프캠을 시작을 해서 첫날 모두 고생하셨고요. 이제 동훈이 형, 니엘 형, 이제 우석이 너무나도 같이 재밌게 어, 극을 만들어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어, 그리고 오늘 되게 습하고 더운 날씨에도 이제 모든 감독님들, 이제 스태프분들이 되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되게 멋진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엄숙한 분위기가 아니어가지고 어, 더 자유롭게 연기하면서 재밌었다가 이제 한 줄 평인 것 같습니다. 촬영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컨디션 관리 열심히 해서 마지막까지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잘 자요. 저도 자러 가겠습니다. 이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호텔에서 이렇게 묵는 것 같아요. 네, 보통 호텔에 묵을 때는 이제 해외 투어를 다닐 때 이렇게 호텔에서 묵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이제 호텔에 묵으니까 각 이제 이제 투어 했을 때가 좀 생각이 나네요. 제 숙소입니다. 제가 도착하자마자 이제 짐을 아직 풀지 않고 이제 어 이렇게 셀프캠을 켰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일단은 어 씻기 전에 씻으면 바로 이제 기절을 할 것 같아서 이제 씻기 전에 일단 내일 해야 될 이제 이 timetable을 좀 확인을 하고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 이제 timetable로 좀 timetable 이제 좀 확인 좀 하고 이제 실수를 또 하면 안 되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오늘 일단 촬영 정말 잘 마치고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일촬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 내일 이 회차 씬을 좀 확인하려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조금 이제 잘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열한 시에 아마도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이제 현장에 갈 것 같습니다. 이제 아침에 그럼 대충 한 열 시 정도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또 여기 호텔엔 또 이제 헬스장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면 컨디션이 괜찮으면 아침 좀 일찍 일어나서 이제 한 아홉 시, 이제 한 여덟 시 반 이렇게 일어나서 좀 아침 운동을 이제 갔다가 이제 붓기 다 빼고 운동도 하고 이제 프로틴 마시고 해서 이제 헤매 받고 이제 내일 아마도 촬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화 이신 아침 일어나 각자 할 일을 하는 에프 포 보석이 좀 잡자고 한다. 어, 그리고 음, 그래서 구화 시골집 시골집에 에, 음. 그쵸, 우리 우석이가 이때 황금돼지를 갖고 나와요. 이 내용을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 잡고 싶은 녀석들. 네. 범인 제가 잡아서 무조건 경찰이 되겠습니다. <laughs> 잡고 싶은 녀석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내일도 저도 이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내일도 재밌을 것 같아요. 화이팅! Good night. 네, 두 번째 날이 두 번째 날이 되었네요. 네, 아침 일어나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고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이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네. 맑죠? 네, 밝네요. 덥기도 엄청, 엄청 덥고 덥기도 엄청 더워서 큰일 났네. 아, 이거 어떡하지? 오늘 또 바깥에서는 얼마나 또 더위와 또 싸울지 또 <laughs> 어마어마한데요. 음. 오늘 또 이제 대선배님들과 함께 또 이제 동훈이 형이랑 이제 니엘 형이랑 함께 이제 또 촬영을 할 텐데, 이제 어제 이제 씻고 이제 동훈이 형 방에서 잠깐 이제 이야기하러 이제 잠깐 갔었었는데, 이제 그 얘기를 좀 했었어요. 아, 진짜 형, 어, 제가 중학교 때 이제 형 노래로 이제 막, 어, 졸업 무대도 하고 그리고 막 월말 평가도 하고 막 그랬다. 근데 진짜 신, 너무, 난 너무 신기하다 이러니까 이제 종훈이 형이 이제 뭐가 신기하냐고, 똑같다고, 아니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음, 좀 약간 기-, 기분이 되게 좀 뭐랄까 좀 되게 그냥 신기한 마음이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엄청 우상인 선배님들이었는데 뭐 틴탑 선배님들하고 지금 하이라이트 선배님이면 되게 진짜 되게 우상이었던 아이돌 선배님인데 같이 작품을 하고 또 같이 친구가 되니까 어, 좀 약간 아직도 좀 중간중간마다 적응이 안 되긴 한데 그래도, 어, 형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 오늘도 촬영 잘할 것 같습니다. 두 분이 너무 이제 그 좀 유쾌하세요. 되게 웃, 웃기는, 웃기세요. 되게 말로 되게 장난을 많이 치시는데 장난을 쳤는데 되게 진짜인 것처럼 막 서로 장난치고 너무 웃기세요, 진짜. 그래가지고 촬영하는 내내 두 분 이제 두 선배님 보면 이제 좀 뭔가 되게 힘, 힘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오늘 또 니엘 형과 이제 동훈이 형이 이제 둘의 케미를 또 보면 오늘도 또 즐겁게 <laughs> 촬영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네, 오늘도 이제 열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제 우석이랑은 그래도 우석이 또 이야기 안 하면 또 우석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우석이랑은 어제 촬영하면서 그 얘기 했었어요. 막 어, 우리가 막 바깥에서 막 만났을 때는 한번 막 같이 뭐 작품하고 이러자 했는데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진짜 너무 신기하다고. 그래서 이게 또, 음, 운명, 운명인 것 같다고. 이제 막 서로 막 마음이 맞아야 같이 작품도 들어가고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서로 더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전에도 친했다고 얘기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더더 친해, 더더욱 친해졌다고 이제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우석아 괜찮더라. <laughs> 재밌더라. 어, 난 지, 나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좋다. 네, 이제 곧 나가봐야 돼서 음, 뭐 첫날과 다르게 옷이 좀 바뀌긴 했지만 오늘 또한 이제 선배님들이랑 선배님 두 분과 우석이랑 해서 네, 두 번째 촬영 날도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또 새벽까지 이제 있어가지고 컨디션 관리하면서 잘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아, 저기 세준이가 앉아있거든요. 지금 세준이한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세준씨 안녕하세요. 쉬지마, 쉬지마. <laughs> 계속 일하란 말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아, 세준아,
네.
내가 셀프캠 <laughs> 촬영하게 됐어.
네. 어, 저요?
너 무슨 촬영했어? 셀프캠? 어.
저도 셀프캠 방에서 이제 일과 끝나고 그런 좀 자유로운 프리적인 뭐 대본 뭐 보고 이런 거 촬영했습니다.
어. 어. 어, 좋다, 좋다.
형은 오늘이군요.
어. 또 여기 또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 안녕하세요.